혹시 기존의 농법이 한계에 이르러 토양이 망가지고 있다는 고민 해보셨나요? 그런 여러분을 위해 김복수 이사장이 새로운 방법을 소개합니다. 부식산과 수많은 미생물을 활용한 PF 농법인데요. 실질적으로 농가에서 엄청난 성공 사례가 속속 나오고 있어요. 그 놀라운 효과 직접 확인해 보실 준비 되셨나요?
흔히 사용하는 가축분 퇴비가 토양에 오히려 부작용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 그에 대한 해결책으로 부각되고 있는 유기물, 부식산의 효과를 설명드릴게요.
여기 지금 보시면은 부식산에 그 휴믹산이라고 하는 이 물질하고 풀빅산이라고 하는 물질, 휴믹, 이렇게 해서 세 가지가 이 부식산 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휴믹산은 많이 들어보셨죠? 예. 휴믹산은 지금 대표님들께서 쓰고 계시는 그 발근제의 기본 그 물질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기본 물질입니다. 얘가 미생물의 먹이도 되고 떼알구조 형성도 되고 급격한 토양 pH, 그러니까 산성화되어 있는 토양에다가 이 휴믹산을 넣었을 경우에는 pH를 또 어느 정도 잡아주는 역할도 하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요 양분 취합 능력. 요게 뭐냐면 양분 보유 능력이라고 하는데, 요 양분을 붙잡아서 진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 게 이 휴믹산이 거의 한 4배 가까이 됩니다. 그러면 일반 그 퇴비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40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이 부식산은 거의 한 400 정도의 그 양분을 갖다가 보유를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양을 보유를 할 수가 있습니다.
혹시 미생물 제품을 사용해도 별 효과를 못 느끼셨나요? 그 이유는 바로 숫자에 있는데요. 왜냐하면 토착 미생물을 압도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양이 필요하거든요. 그 비밀을 이 자리에서 공개합니다.
그러니까 미생물은 좋다고 전부 다들 알고 쓰는데 왜 내 밭에는 미생물의 효과를 못 보지? 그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이 숫자. 네. 그래서 혹시나 저희 단비 미생물을 안 하시더라도 미생물을 좋으니까 계속 써야 될 거 아닙니까? 예를 들어서. 그럴 때 선정을 하실 때 제일 첫 번째 기준은, 아, 그래서 너희 회사고 그 미생물은 몇 마리나 들었어? 몇 마리야? 이렇게 꼭 여쭤보시라는 거예요. 제 얘기는. 내 토착 미생물과 우점을 제할 수 있는 미생물, 그러니까 많이 들어있는 미생물을 고르시라는 겁니다. 미생물. 이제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저희가 200억 마리라고 주장을 하는데, 야, 우리가 눈으로 볼 수도 없고 살릴 수도 없는데 어떻게 하냐? 그 소문을 듣고 농촌진흥청 품질관리원입니다. 아시죠? 제일 등급 높은 기관이죠. 자, 그래서 분석서 왔죠. 이렇게. 자, 몇 마리입니까, 이게? 저희가 원래 이 미생물 숫자 그 비료 등기증을 받을 때 3 곱하기 10의 10승. 그러니까 원래 300억 마리입니다. 저희 원래는. 근데 표기법상 저희가 낮춰서 200억 마리라고 표기를 한 거지, 저희 기존의 한 봉지에는 300억 마리라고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뿌리 혹선충이 한번 발생하면 정말 난감하죠, 그쵸?
그런데 걱정하시지 않아도 됩니다. 실질적인 데이터 분석을 통해 미생물 농법이 이 선충을 완벽하게 제어하는 방법을 확인해 보세요.
그런데 이분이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기생성 선충이 340마리가 있었는데 2022년 9월 23일 날 저희 이제 미생물 농법을 진행을 하고 3월 6일 날 이제 본인이 또 직접 이제 의뢰를 했는데 이 선충 줄어든 것이죠. 밀도가 확 줄어들었죠. 이러면 이제 선충은 이제 피해가 없는 겁니다. 이러면 이 미생물이 계속 지속적으로 들어가주면 이 선충은 문제가 없는 겁니다. 예. 그거는 저희가 우리 미생물에 그런 형성되어 있는 미생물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이게 데이터로 이렇게 검증을 해놓은 겁니다. 예.
수확이 끝나고도 오이가 뽑히지 않을 정도로 뿌리가 튼튼하다면 믿어지시나요? 그 모든 이론을 뒷받침하는 결정적인 영상, 바로 이 강의의 하이라이트를 놓치지 마세요.
보세요. 끝물뿌리입니다. 끝물뿌리. 이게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이게 지금. 예?
아, 인상 같다, 인상.
쥐끌이 이렇게 많네.
안 뽑히죠.
어우, 안 뽑혀. 어우,
자, 이겁니다. 이 미생물을 쓰면 바로 이겁니다. 이거 하려고 하는데 이거.
오, 지금 많아.
이게 지금 저희가 연출을 해서 합니까? 어떻게 합니까, 이거? 이 오늘의 영상의 하이라이트는 이겁니다. 이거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거.
궁극적으로 양질의 유기물과 수많은 미생물로 토양의 본질을 변화시키는 것이야말로 고품질, 지속가능한 다수확 농사의 핵심입니다.